지나가네. 오늘도 음, 지나간다네. 혹시 아니네요. 혹시 설마? 아, 저가 여기서 잘못 잠깐 있긴 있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찾아볼 때는 다 찾아봤는데 혹시 화장실? 어딨냐? 어, 시간 없다. 화장실, 어, 방금 사람 보았나요? 안 봤고, 여기서 인간 있으면 나 망하는데. 아, 없네요. 아, 끝. 아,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뭐, 잘 숨으셨네요. 아, 후라맵이. 나 제발 좀비가 안 돼. 숙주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왠지 여기서, 아, 이곳은 아, 처음부터 뭐야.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좀비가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뭐야? 아직도 안 죽었어? 아, 근데 님들 이게 사람들이 어 학살님 남았나? 음...
아, 저만 남았나요? 아, 저만 남았네요. 우와! 채팅 치면서 이러다니. 아이씨. 아, 여기는 맵 숨을 데가 좀 많아가지고. 음, 거기 걸릴 것 같은데. 아, 옥상 걸렸네요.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나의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핸드폰이 별로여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올라가기 싫으면. 아니, 야, 자, 공격해. 여기서 다 박살내버리자. 어디서 뭉쳐들어와, 임마. 아, 어디서 뭉쳐들어와가지고. 네, 이놈. 나가. 나가란 말이야. 어? 이쪽. 어, 그냥 가네? 야, 잡아. 어. 죽어야 돼. 오이씨, 나이스. 아, 올라갔나? 어, 어, 아니네. 안 올라갔네요. 우와, 군캐, 군캐. 옥상에 군캐. 어, 잠만. 아, 아니네. 닉네임 똑같네. 아, 저만 남아있나. 연. 잠깐만. 숙주, 숙주 손가락. 숙주 손가락, 여기 봐봐요. 숙주가 꼬맸어요, 손가락을. 아씨, 너무 빠르네. 니 인간이었냐? 니를 배신하고. 우리, 아니? 어, 저기 있다. 옥상, 저기, 군캐다. 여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 군캐. 아니, 블랙, 서든 블루, 서든 블루. 야, 잡아. 아니, 어디 가니, 바보야. 어, 나이스. 아, 아, 나, 잠깐만, 잠깐만. 나도 하자, 나도 하자. 나이스. 아니, 폐가 지, 지존 폐가로, 아니, 방장. 아니, 씨. 방장이 장난 아니, 막, 어, 소매 체현 왜?
무슨 숙주. 야, 즐겜, 수고. 인부의 즐겜, 수고. 인부나, 어, 저, 쳐도 됨. 아, 역시, 좀비만 살 순 없어. 아, 제발 와서 빨리 나 임, 이것 좀 해줘. 아니? 아니, 키키가? 날 배신? 아, 나이스. 야, 빨리 올라와. 한 명 소미 채워놔. 온다. 아, 여기선 스나이퍼가 꿀인데. 아, 아, 빨리 와, 얘들아. 야, 야, 서든 레드 뭐냐? 얼굴, 얼굴 봐라. 얼굴 상태 투성이? 야, 어, 어, 분데스랑 얘랑 좀 닮았는데? 나는, 어, 오, 스나, 아, 저거 옛날에, 아, 저기, 저기 난간, 여기, 저기 걸쳐가지고, 어, 뭐야, 방금. 아니네. 저기 난간 걸쳐가지고 A급 스나 있잖아요, 저거. 좀비를 계속 쳐가지고 저거 하, 스나로 한 번 죽였거든요. 아, 두 번 정도 죽였나? 아이씨. 총알 아, 애들한테 저거 맡기고 총알 아끼죠. 어, 숙주다, 숙주야. 우와. 오, 이럴 줄 알고. 이렇게 오, 오바다, 이거 좀. 아, 나이스. 숙주나 맞죠? 아, 근데 총알이 별로 없는데. 이걸로, 이걸로. 야, 망했다, 망했다. 숙주, 어부바? 야, 망했다. 숙주 망했는데? 어디서, 잠깐만. 죽어야 돼. 숙주 망했어. 나이스. 망했다. 총알이 없어, 연. 어, 이겼다, 이겼다. 이거 완벽한 우리의 승리. 탱팀도 많이 해보네. 우와! 티어 숙제, 나이스. 올라갔는데. 끝.